2025년 4월 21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간병보험 보장 축소, 중증 환자만 이용 권장. 금감원이 간병보험 과도 보장을 지적하며 5월부터 보장을 중증 환자 중심으로 개편합니다. 삼성화재와 KB손보는 어린이 보험 간병일당을 15만원에서 5만원으로 축소했고 다른 보험사들도 유사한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우리금융, 생보사 인수로 비은행 포트폴리오 강화. 우리금융은 동양 ABL 생명 인수를 통해 자산 53조 규모의 생보업계 6위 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험 부문 보완과 수익 다변화가 목적이며 노조, 고용보장 등 해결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한국투자금융도 보험사 인수전 참여 경쟁 본격화. 한투금융은 BNP 파리바 카디프 생명 인수를 검토 중이며 미래에셋메리츠 금융과 함께 보험 기반 포트폴리오 경쟁에 본격 뛰어들고 있습니다. 보험 개혁인가, 규제 강화인가, GA 생존 위협 지적. 정부의 수수료 공개 확대는 GA의 자율성과 생계를 위협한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진정한 보험 개혁은 자생력 강화와 균형 있는 정책에서 출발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보험사의 역할 커진다. 경기도는 전국 최초 도민 자동가입형 기후보험을 도입했고 삼성화재와 메리츠화재는 각각 지수형 가축재해보험을 선보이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조민아, 보험 설계사로 대전환 전국 1위 달성. 주얼리 출신 조민아가 DB손보 TC 부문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기가입 분석과 대면 상담 중심으로 보험업계에서 새로운 커리어를 쌓고 있습니다. 전남도 농업수입안정보험 3개 품목 판매 시작. 벼, 고구마, 옥수수를 대상으로 수입안정보험이 시행되며 보험료의 85%는 국고 및 지방비가 지원되고 농가는 15%만 부담합니다. 서귀포시 중증장애인 대상 상해보험 지원. 서귀포시는 15세 이상 중증장애인을 위해 보험료 전액 부담으로 상해보험을 제공합니다. 골절, 화상 등 일상사고 보장이 포함되며 신청 마감은 5월 10일까지입니다. 공실 우려 속 조단위 오피스 매물 속출. 서울 도심 공실률 증가로 대형 오피스 매물이 쏟아지고 있지만 강남권 외 지역은 매수자 확보가 어려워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험업계 디지털 전환 착시 우려. AI 빅데이터 전환을 외치지만 레거시 시스템 통합 실패, 보안 리스크 등으로 실질적 혁신은 미흡한 상황입니다. 표면보다 백엔드 중심의 깊이 있는 혁신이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